한겨울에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리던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새벽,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경성 한복판에 천여 명의 일본 군경이 모여들었습니다. 삼일 만세운동 이후 최대 병력이 모인 이유는 단 하나, 종로경찰서 폭파범을 검거하기 위함이었는데요. 세 시간의 총격전 끝에 탄환이 떨어지자 스스로 목숨을 끊은 폭파범. 그가 바로 일본 군경과 일 대 천으로 싸운 의열단원 김상옥입니다. 장부차세 안사구구, 남아로 세상에 태어나 구차하게 살지 않겠다. 이십사 세 때인 천구백십삼 년 풍기광복단에 참여한 김상옥은 천구백십육 년 헌병대를 기습하여 헌병 두 명을 죽이고 무기를 탈취했습니다. 천구백십구 년에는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나자 직원들과 함께 만세 시위에 참여했는데요. 그날 오후에 동대문 근처에서 경찰에게 쫓기는 여학생을 구하고 일본도를 빼앗았다고 합니다. 웬만한 의여심과 용기로는 할 수 없는 대범한 행동이죠. 한 달 뒤인 사월 일일에는 독립을 염원하고 혁신단을 조직하고 기관지 혁신공보를 발행했는데요. 그러나 일제의 방해로 활동이 어려워지자 혁신단은 천구백이십 년 조선 총독부의 고관과 친일파들을 처단하는 의열투쟁 전개를 결의하고 상해 임시정부와 협의하에 암살단을 발족했습니다. 생사가 이번 거사에 달렸어. 만약 실패하면 내세에서나 봅시다. 나는 자결하여 뜻을 지킬지언정 적의 포로가 되지는 않겠소. 첫 번째 공격 목표는 항일 투사를 고문하던 곳으로 악명 높았던 종로경찰서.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저녁 여덟 시 십 분 김상옥이 종로경찰서를 향해 던진 폭탄이 폭발하면서 폭음이 종로 거리를 뒤흔들었습니다. 즉시 종로경찰서에 수사본부가 설치되고 별동 수사대까지 꾸려진 가운데 서울 전역에 비상경계령이 내려졌는데요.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새벽 네 시, 경찰 정보망에 김상옥의 은신처가 감지되자 종로경찰서 형사부장 다무라를 중심으로 경찰 이십일 명이 체포에 동원되었습니다. 김상옥이 총격전 끝에 일본 경찰을 사살하고 현장을 탈출하자 경계는 더욱 삼엄해졌는데요. 그러나 종로경찰서 폭탄 투척을 시작으로 십 일이 넘도록 계속된 최후의 전투는 그가 태어난 효제동에서 끝을 맺게 됩니다. 한겨울밤, 살을 에는 추위 속에 벌어진 일대 천의 총격전.
그럼에도 불구하고 쌍권총을 들고 인근 가옥의 지붕을 넘나들며 수백 명의 일경과 세 시간 동안 혼자서 치열한 사투를 벌인 김상옥. 그러나 공격해오는 경찰 열여섯 명을 사살하고 중상을 입혔지만 급기야 총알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결국 최후를 직감한 그는 마지막 탄환이 든 권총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. 김동지, 왜 뒷짐을 지고 사진을 찍소? 나라를 빼앗기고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두 손이 부끄럽네. 영화 밀정과 암살에서 그려질 정도로 영화같이 비범한 삶을 살았던 그는 대한 독립운동사에서 빛나는 영웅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